네, 반갑습니다. 황군이 돌아왔습니다. 어, 오구공육 미니입니다. 제가 이거 얘, 얘를 아, 엠 오구공육 스미스 웨슨 엠 오구공육 이 녀석을 어, 샀다가 이 까만 것도 있길래 아 그냥 같은 까만색이겠지 하고 샀는데 쇼핑몰에는 이 미니란 글자가 아예 없었거든요. 그냥 그냥 싼 이유가 투톤에 이게 보니까 각인이 없는 총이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싸구나 싶어서 샀는데 알고 봤더니 미니였던 겁니다. 속았죠, 한마디로. 과거에 이 총이 있었다는 얘기는 몰랐거든요. 이걸 사고 나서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어, 인터넷 보니까 옛날 구형총도 있더라고요. 구형총 꽤나 훌륭했었더라고요, 보니까. 아무튼 이 녀석과 비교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미니고요. 가격이 얘는 칠천 원 되어 있네요. 싸고 좋습니다. 칠천 원 미니 치고는 비싼 편이죠. 어, 다른 건 뭐 사천 원, 삼천오백 원도 하던데, 어, 아무튼 예, 오천 원 정가돼 있지만은 마트에서 사천 원, 사천오백 원 살 수도 있죠. 보통 다른 것들. 스미스 웨슨 여기 보면 각인이 없는데 여기는 또 스미스 웨슨 각인이 되어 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골 때리죠. 음, 에이지에프 카드가 들어있고 에이지에프 카드는 오구공육하고 똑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어, 박스는 적당히 예쁜데 이 튀어나온 게 짜증이 나죠. 자, 총을 열어봅니다. 보면 어, 피스톨 엠 오구공육 그대로 있고요. 어, 뭐 경찰이 쓰고 뭘 했다 적혀있고, 어, 사용 방법이 여기 잘 있고요. 기본 구성품들은 이렇게 잘 있습니다. 어. 자, 총을 한번 살펴봅시다. 어, 앞에 꼭지가 너무 보기 싫어서 제가 떼버렸습니다. 떼버리고, 떼버렸다기보다는 깎아냈다고 표현해야 되겠죠. 깎으니까 이상하게 돼가지고 좀 안 돼가지고 아웃바리를 제가 아예 그냥 칠을 해버렸습니다. 여기 점도 하나 찍어주고요. 스프링이 무지막지한 게 들어있어요. 총이 작은데 반해서 스프링은 좋은 게 들어있어서 무척 총알이 잘 나가는 편이고요. 거의 아카데미 미니 총기들 대부분 다, 어, 탄이 좀 잘 나갈, 잘 나가요. 씨에스 사십오, 글록 이십육은 뺍시다. 씨에스 사십오 그리고 이십육 씨인가요? 글록 지 이십육 씨. 예, 그 녀석하고 이 녀석이 미니로 나온 건데 미니 좋아요. 어, 운 좋게도 여기는 양각이 아니고 음각으로 오구공육 비비건이라고 적혀있는데 라이선스가 이렇게 있다고 해도 이걸 이렇게 파놓은 건 짜증이 납니다. 어차피 미니이기 때문에 뭐 각인 자체가 그렇게 마음에 꼭 들여야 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여기 보면 또 여긴 또 잘 돼 있어요. 음각으로 스미스에스 마크 돼 있고 여긴 또 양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스미스 앤 웨슨. 그리고 전에 자, 이 녀석, 이 녀석을 설명, 큰 총을 설명드리기에 자, 큰 총을 빼볼게요.
아, 자, 큰 총을 설명드리자면 스미스 웨슨 이걸 잘 박혀 있는데 이게 <laughs> 글자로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죠. 그리고 여기 각인 지난번 제가 올렸던 리뷰에서는 모양 예쁘고 다 괜찮았다, 여기 이거하고 성능 조금 빠지는 거 빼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은 여기 보십시오. 여기. 이게 없었던 게 여기 생겼죠. 이건 또 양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원래는 음각이에요. 세미나에서 나왔던 오구공육 제가 가지고 있는데 옛날 세미나 과학에서 나왔던 거 걔는 음각이었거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크기는 이렇게 차이가 안 나 보이죠? 요렇게 놓으면 아마 그거 우리가 아는 그 뭐라 그럴까요? 시각적인 <laughs> 어, 착시 현상이라 그러나? 그런 거? 앞에다가 작은 걸 놓으면 커 보이잖아요. 근데 반대로 놓으면 이제 크기 차이가 엄청 많아 보이죠? 이렇게 이게 일종의 착시입니다. 이렇게 놓으면 그나마 비슷해 보이는데 이렇게 놓으면 크기 차이가 심각하게 <laughs> 많이 나 보이죠. 실제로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보십시오. 예, 이 정도죠. 자, 이렇게 길이 차이 나고 이렇게 높이 차이가 납니다. 예. 아무튼 크기 차이가 얼마 안 나 보이는 것 같아도 이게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일단 각인하고 이런 거하고 크기를 설명해 드렸으니까 거의 뭐 안전장치 부분 위치라든가 모양이나 뭐 거의 대부분은 다 동일한데 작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분은 이제 가시고, 네, 어, 원래 빨, 어, 주황색 칼라 파트가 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보기 싫어서 아예 그냥 저는 아홉 발을 칠을 해버렸습니다. 음, 음, 깔끔하게는 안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. 예, 아무튼 흰색으로 저는 만들어 놨고, 어, 예, 각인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부분 또 양각이네요. 희한하게. 여긴 또 양각. 아무튼 어, 여기 이 부분 더미, 안전장치도 더미, 그리고 이게 실총에는 없는 부분인데 이게 안전장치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탄창을 뽑아보면 아쉽게도 짤짤이도 아니고 무게추도 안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걸어서 한 발 한 발 넣는 방식이죠. 어, 비비 로더도 잘 쑤셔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이라서 좀 탄 넣고 빼기에, 아니, 한마디로 들고 다니기에 조금 거슬리긴 해요. 짤짤이면, 짤짤이라면 좀 괜찮을 텐데, 왜냐면 예전에 나왔던 총을 수정을 거의 안 하고 발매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원래는 여기에 웨이트가 들어있었을 거예요. 보면 이 네모나게 이렇게 웨이트가 들어있었을 거고, 이 구형 버전은 이 부분, 이 부분하고 해머 부분은 금속이었을 거예요. 얘도 금속인지 모르겠지만 금속 부품이 추가되어 있고, 무게감도 있고 꽤나 잘 나왔더라고요. 예전에 나온 구형은. 구형이 워낙에 잘 나와서 블로그 한번 찾아보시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진이 올라올 겁니다. 어, 반대편에도 양각으로 뭔가 적혀있네요. 어, Warning, read, safety, manual, 어, 안전 수칙을 읽어보시오 적혀있네요. 케이에스지 마크가 또 여긴 또 음각, 음각인가요? 음, 여긴 또 음각에 양각에 또 이상한 게 되어있네요. 이거 한, 이런가? 코라? 코라? 뭐, 토라? 모르겠습니다. 일본어 가타카나가 적혀 있습니다. 음, 전체적으로 말 그대로 뭐 미니 스미스, 스미스 웨슨 자체가 모양이 워낙에 제가 좋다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콜트의 고급형이라고 설명드려야 될까요? 콜트는 얘, 얘가 없죠. 여기 thumb safety인가? 얘가, 얘가 달려있는데 이 녀석은 슬라이드에 안전장치가 달려있는 모양이죠. 그 베레타랑 콜트랑 뭐 섞여있는 그런 모양이라 그래야 되나? 이 자체도 또 워낙에 예쁜 총이기 때문에 그렇고, 이 뭐 따로 손댈 것 없이 그대로 그대로 그냥 가지고 놀면 되는 정도의 성능이 나옵니다. 무척 마음에 들어야 하는데 가격이 미니 치고는 싸지 않죠. 칠천 원이면. 그래서 뭐, 음, 뭐 생각 있으시면 뭐 하나 뭐 만져볼 만하다라고 설명드리고 싶네요. 그냥 재미있는 미니 권총입니다. 예쁜 미니 권총. 어, 이게 어, double action, single action 안 되고요. 얘는 그냥 더미로 되어 있고요. 아주 시원시원한 아주 이 격발음이, 아이고야. 예, 피스톤 크기 대비해서 스프링이 워낙 좀 센 게 들어있나 봐요. 아무튼 실제 날아가는 거는 뭐 무난무난하고요. 총알 날아가는 거는 뭐 괜찮습니다. <laughs> 크기 대비해서 성능은 무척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죠. 탄도 뭐 시원시원 뻗어주고, 뭐 보시다시피 알루미늄 바렐 잘 들어있고, 뭐 여기 슬라이드 가이드는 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음, 더 길게 뭐 설명드릴 방법이 없네요. 어, 그냥 무난한 미니 권총, 그리고 예쁩니다. 스미스 웨슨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만져볼 만하다 라고 설명드릴게요. 이 총에서는 double action, single action 큰 녀석은 지원을 했었죠. 그리고 전에 설명드렸듯이 여기 뒷부분에 이 녀석이 있어가지고 탄이 이제 제대로 조준을 해도 제대로 안 먹는다. 그래서 제가 이, 이 부분을 조금 잘라내 버렸어요. 그래서 얘도 거의 마찬가지거든요. 예, 가늠자 부분하고 가늠쇠 높이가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이 부분을 칼로 밑부분을 조금 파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되게 만들었습니다. 어, 더 길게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. 예, 스미스 웨슨 엠 오구공육 어, 미니 핸드건이었습니다. 어, 재미삼아 한 번씩 만져볼만하다. 특히나 스미스 웨슨 뭐 에어코킹으로 모형화된 것 중에 미니, 그, 그 중에서도 또 미니는 또 흔하지 않으니까, 과거에 아카데미에서 잘 만들었던 녀석인데 약간 마이너 체인지 돼서 이제 필리핀 생산으로 바뀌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죠. 어, 국내에서 아마 생산했을 때는 무척 좋았을 거예요. 다이캐스팅 금속 부품도 들어가고, 그때는 이제 돈이 좀 됐었는데 이제 안 되니까 이제 해외 공장에서 만드는 걸로 나가버린 거죠. 그래서 이제 품질이, 품질보다는 이제 어, 가격 대비 경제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간소화됐다, 약화됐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각인이 뭐 돼 있다는, 뭐 여기 설명으로는 각인이 되어 있다는 총이지만 별로 각인이 똑바로 되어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그렇습니다. 음, 미니 총답게 효율 좋습니다. 작고 잘 나가고. 네. 뭐 장단점 뭐 섞어 설명했는데 그냥 미니는 미니니까 풀 사이즈 권총 원하지 않는 분은 썩 권하진 않고요. 그냥 스미스 웨슨 좋아하시는 분은 미니 한번 사볼만 합니다. 가격도 뭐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오천 원에서 칠천 원 사이면 괜찮죠. 네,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 황건이었습니다.